지난 시간에 타락의 결과로 하나님의 그 창조의 권위와 질서가 무너졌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담을, 남자를 먼저 창조하잖아요. 그리고 여자, 그리고 짐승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단은 거꾸로 짐승을 이용하고 짐승이 여자를 유혹하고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고, 그리고 이제 타락하고 나니까 지난주 설교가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지위가 있다는 거죠. 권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정에 어떤 일이 있을 때 내 자식에게 탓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 타락의 결과 아담이 그 권위와 지위를 잃어버리고 여자에게 원망을 합니다. 여자에게 책임을 떠넘깁니다. 그리고 여자는 짐승에게 책임을 떠넘겨요. 짐승이 먹게 했다. 그러니까 그 지위와 책임이 무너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갈등, 상처, 또 두려움, 염려, 핑계, 원망, 이러한 것들은 전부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의 권위와 질서가 무너진 하나의 어떤 죄의 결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아담도 타락했고 하와도 타락했기 때문에 돕는 배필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에제르라고 해석이 됩니다. 아담이 타락했으니까 하와를 도울 수 없고, 하와도 타락했기 때문에 아담을 도울 수 없는. 그래서 그 에제르가 헬라어 성경은 파라클레토스라고 해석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진정한 돕는 배필은 내 남편, 내 아내가 아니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오늘 본문은 이런 타락한 짐승 그리고 여자, 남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합니다. 근데 그 심판을 함에 있어서 그들은 후손 종족을 대표성으로 하는 거예요. 대표성으로. 그래서 먼저 뱀을 하나님이 저주하죠. 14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라. 사실 뱀은 사단의 하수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을 거짓의 아비라 그랬어요. 사단은 옛뱀이라 그랬어요. 사단을 마귀라 그랬어요. 사단을 참소자라 그랬어요. 사단을 우리 계시록에 다 공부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단은 여자의 후손과 연속적인 적대 관계에 있다는 거예요. 그 여자의 후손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이 사단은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적대 관계에 있어요. 그래서 사단의 욕을 받으면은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뭐 한다고? 거스리고 대적하고 방해하는 거예요. 사단은 계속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사단의 욕을 받으면 어쨌든 하나님의 일이 그르쳐돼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말씀과 멀어지고. 왜? 사단은 뭘 타고 다닌다 했어요? 틈을 타고 다닌다 하잖아요. 틈을 벌린다는 거죠. 사단의 궤계가. 그러나 이 적대 관계에 있지만 15절 하반절에 그런 얘기를 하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 여자의 후손은 누굴 얘기한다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복음 전체가 구속사를 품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결국 이걸 원시복음 최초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장차 여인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 그 적대 관계의 마침표를 찍게 될 것을 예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하여 성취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단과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사단과 싸움은 물리적 싸움이 아니라 그랬어요. 법적인 용어를 이해하라 그랬잖아요. 사단은 법적인 용어로 말하면 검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참수한다 그랬잖아요. 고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근데 예수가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러버렸어요. 또 다시 우리는 예수와 함께 일치성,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 얘기했잖아요. 예수의 그 죄의 죽음이 우리 안에 효과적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일치성과 유효성이라 그랬어요. 그 일치성은 뭡니까? 예수와 함께 우리가 죽고 예수와 함께 산 줄로 믿습니다. 예수와 함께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죄가 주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러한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뭐냐? 내 안에 혈기와 자존심과 미움과 욕심과 이기심이 내 안에 올라올 때마다 한마디로 나는 예수 어쨌다고요? 죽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사단이 나를 공격 못해요. 내가 죽어버렸는데. 왜? 사단은 죄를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는데. 이제 두 번째는 여자에 대한 하나님의 벌을 줍니다. 심판을 선고합니다. 16절에 임신하는 고통. 여자들의 애를 출산하고 임신하는 고통이 얼마나 심합니까? 수고하고 자식을 낳은 것, 그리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
그러니까 죄를 범한 여자에게 주어진 벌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과 모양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잖아요. 그리고 생육 번성 땅에 충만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런 에덴 동산의 복이 결국 깨진 거예요. 그와 더불어서 그 여자를 데려왔을 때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서로 한 몸을 이룰지라고 말씀했던 그 부부 관계가 깨진 거예요. 타락의 결과로. 죄의 벌이 무엇인가? 이런 권위와 질서가 깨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 세 번째 17절부터 19절까지는 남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합니다. 17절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으리라. 18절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19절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라. 남자는 일평생 헛된 고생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벌어도 만족이 없는 타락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회복됐기 때문에 예수 안에 내 존재와 인생을 운명을 확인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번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진정한 만족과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성경에 선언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디서 어떤 심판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가를 여러분들이 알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현실은 누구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난 비참과 저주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절대 누구에게 탓하지 말아라. 누구에게 핑계대지 말아라. 정말 훈련이 필요합니다. 절대로 핑계하지 말자. 왜? 우리의 모든 죄의 현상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담이 범죄한 결과지 누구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무엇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인류의 범죄로 인하여 저주를 받아서 그 죄의 권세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픔이 있고 죽음이 있고 재난이 있고 비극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인류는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은 해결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자녀 문제, 부부 문제, 이웃과의 문제, 직장 문제, 모든 문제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증상이에요. 관계 회복이 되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자녀 문제, 부부 문제, 모든 문제가 우리 믿는 자들은 여러분 누구 때문이라면 여러분 믿음이 없는 거예요. 창세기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타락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탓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예수 안에서 확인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만이 이러한 갈등, 이러한 상처, 이러한 아픔을 극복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아담은 생명나무를 먹고 남자로서 여자에게 생명의 씨를 전해줄 사명을 받았어요. 이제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이 아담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단절되었고 하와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단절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그 남자로부터 생명의 씨를 받아야 되는데 아담이 타락했고 하와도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진정한 남자이신 누구를 통해서, 그렇죠, 예수를 통해서 생명의 씨를 받아야 할 여자 입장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밀이 크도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한 몸을 이룰지니 이 비밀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모두가 어떻게 보면은 생명의 씨를 받아야 할 남자로부터, 그런 의미에서 교회를 신부라 그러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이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20절에 그 얘기를 하잖아요. 아담이 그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뭐가 됨이라? 어머니가 됨이라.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고 에덴 동산을 관리하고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한 사람을 대리자 주인공 증인으로 삼으셨던 것처럼 결국 아담도 타락했고 하와도 타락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금 생명의 씨를 통하여 회복할 것을 이미 원시복음에서 15절에도 말씀하고 있고 오늘 20절에도 이 하와는 산자의 어머니가 될 것이란 말씀을 통하여 결국 교회의 승리를 예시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21절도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 이런 것들은 다 장차 교회의 승리를 예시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담의 범죄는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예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사단은 아무리 교묘하게 시험을 한다 할지라도 사단의 운명은 패배자로 결정되어 있고 교회의 운명과 존재는 승리자로 이미 결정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승리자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 안에서는 하나님의 형성과 복주심이 회복되었지만 현실과 환경은 아직 썩어짐이 왕노릇하는 환경과 조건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아니면 안 돼요. 환경과 조건은 여러분 아직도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아내, 믿지 않는 자녀들, 그리고 내 이웃들이 아직 믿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 하나님의 의는 역사 속에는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저주의 심판의 결과론적인 그 환경과 조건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믿는다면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는 환경을 탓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조건을 탓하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의인은 오직 뭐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참다운 신앙을 가지면 여러분 환경과 조건이 갑자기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을 얘기할 때마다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선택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 자유와 책임이라 그랬잖아요. 그 자유는 뭐라 했어요? 내가 분별하고 선택하고 감당할 수 있는 실력이라 그랬잖아요. 이걸 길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 죄가 없다면 우리의 책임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아직은 이 세상은 죄악이 관영하기 때문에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인지를 내가 분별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실력이 뭐라고요? 자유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신앙이 좋아지면 여러분 마음의 갈등과 고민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금방 거룩함이 채워지고 금방 거룩함이 막 충만해서 넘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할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분별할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감당해야 할 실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믿음이 그런 의미에서 이제 격발되면은 믿음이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을 하게 되면은 결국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거죠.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신비스럽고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를 확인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고 우리는 이제 성화의 의로운 의무와 책임이 있다 그랬어요. 그 마지막이 뭐냐면 죄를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어떻게 죽입니까?
근데 이제 이 죄를 죽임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죄를 이기셨잖아요. 죄를 정복했잖아요. 그 유효성이 내 안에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나타나는 게 예수와의 일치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일치성. 예수와 나와 일치성, 하나됨이라는 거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우리가 살았다. 그걸 세례라고 설명을 해요. 세례. 그래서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의 일치성을, 그 연합을 성령이 우리와 함께 묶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효성이 나타나려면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데 그 유효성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믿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으심이 나타났던 것처럼. 마태복음 9장에 가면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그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겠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가 지나갈 때 그 옷자락을 만지기만 하면 낫겠다는 그 믿음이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지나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걸 주님이 아시고 뭐라고 합니까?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싶었어요. 예수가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얼마나 간절했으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달라고 소리칩니다. 왜? 보이지 않으니까. 하도 소리치니까 주위 사람들이 큰 소리로 야 잠잠해라 하고 막 꾸짖어요. 그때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 소리를 듣고 주님이 그를 찾아가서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나 묻습니다. 그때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한다 했을 때 우리 주님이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이 있어야 역사한다는 거죠. 믿음이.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항상 자존심, 혈과 육과 싸움 속에서 더러움과 싸우는 아픔과 상처와 비극밖에 없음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께만이 모든 답이 있음을 아는 자들로서 다시 얘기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원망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핑계하지 않습니다.
왜? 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라는 거죠. 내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어려운 얘기죠. 여러분 책임이 너무나 무거울지 몰라요. 다 나의 믿음의 문제라면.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그 얘기를 해요. 내가 감당해야 돼요. 우리 믿는 자는 절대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모든 환경은 우리 공부했잖아요. 명예롭고 복 있는 기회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처럼 하나님만이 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이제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에 가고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겨 보냅니다. 24절에도 내쫓아 보냅니다. 그리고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그룹과 불칼로 지키게 해요. 그러면서 23절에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합니다. 땅을 갈게 한다는 것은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은 타락해가지고 영원히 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나무를 못 먹게 천사와 불칼로 가로막고 땅을 갈라 그래요. 땅을 갈라는 의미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해석을 하겠지만 네 존재가 티끌에 불과하다는 것을 자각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삶의 현장도 그렇잖아요. 근데 더불어서 생명나무 실과는 없애버리지 않잖아요. 생명나무 실과는 그대로 놔두고 그룹과 불칼로 지키게 한다는 것은 반드시 누군가는 통과해서 생명나무 길로 갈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암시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이제 하나 우리가 해석해 보자면은 불칼이라는 건 뭐예요? 불, 화염검이라고 합니다. 심판과 저주, 죽음을 상징합니다. 심판의 하나님을 우리가 소멸하는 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즉, 죄인들이 생명나무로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로 죽음을 반드시 통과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기 위하여 이 심판의 칼이 생명나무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심판과 우리의 저주와 우리의 죽음을 통과하여 생명나무 길로 갈 수 있는 유일한 한 사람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역설의 복음이라 그러잖아요. 불가능하게 하는 것 같지만 거기에 길을 열어놨어요. 하나님이 왜 불칼로 가로막고 있느냐? 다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신 죽어야 할 자, 흠없는, 죄 없는 자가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간단한 내용 같지만 성경 전체적인 메시지 속에서는 그 생명나무로 가야 할 길을 누군가는 죽어야 가는데 우리는 다 죄인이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대신 죽을 자가 없고 진실로 흠없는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가 우리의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막혀있는 불칼이 가로막고 있는 그 길을 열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그룹입니다. 그룹. 그룹은 천사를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흠없이 거룩하심 그리고 그 어떤 티나 먼지도 없는 순결함을 상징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성막에 가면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게 뭡니까? 휘장이잖아요. 근데 그 휘장은 전부 천사들의 그룹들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시은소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에 들어가면은 법궤 위에 시은소가 있어요. 거기에 속죄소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뭐가 부어져요? 피가 부어져요. 거기도 천사들이 이렇게 받치고 있어요. 천사가 그걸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를 읽어보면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한 사람이 칼을 들고 딱 여리고성을 가로막고 있어요. 여호와의 군대의 장관이라고 그러죠. 한 사람 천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호와의 군대의 장관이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또 야곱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갈 때 밤새도록 누구하고 씨름해요? 천사와 씨름을 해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거룩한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 가로막고 있는 그 천사, 오늘 본문에 똑같이 그려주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생명나무로 가기 위하여 천사들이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그 그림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러한 거룩한 하나님을 대면하기 위하여 아까 얘기했잖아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생명나무 길로 가기 위하여 천사들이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이걸 성소와 지성소의 관계 속에서 말하면은 휘장이라는 휘장. 휘장. 그 휘장에 그룹들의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통과할 자 역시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잖아요. 이건 성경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으로 가보면 37절, 38절, 39절까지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불칼과 이 그룹과 연결된 설명이에요. 불칼은 심판을 얘기해요. 저주를 얘기해요.
그걸 예수님이 감당해 줬죠. 그러므로 이제 천사들이 가로막고 있는 것이 열린 거예요. 근데 이게 참, 그래서 성경을 풀지 않으면 어려운데요. 이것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얘기해요. 왜 휘장이 다 그룹들로 그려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 불칼의 그 저주와 심판을 예수께서 감당하심으로 오늘 마가복음에 그 성소와 지성소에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찢어졌던 것처럼 그 찢어짐은 윗궁창 아랫궁창이 갈라짐, 그것은 또 다른 구별을 얘기한다 했잖아요. 거룩함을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찢어짐이 어떻게 또 해석이 되냐면 히브리서로 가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으로 가봅니다. 히브리서 10장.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자, 화염검을 예수의 죽으심으로 그 화염검이 제해졌습니다. 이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룹들의 방해를 예수께서 이제 피 흘리심으로 그 죄의 담은 예수의 피값으로 찢어졌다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마가복음에 예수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둘로 찢어졌던 것처럼 그걸 이제 보충해 준 설명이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불칼이 제해졌고 그룹들이 제해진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그 휘장이 찢어졌던 것처럼. 그러니까 오늘 창세기 내용이 단순하게 산자의 어머니가 된다, 가죽옷을 입혔다, 그 말을 어떻게 보면 좀 어렵게 설명이 됩니다. 그러나 풀고 나면 너무나도 당연하게 풀리잖아요. 맞다. 진실로 심판을 상징하는 그 불칼을 제어함으로 예수님께서 대신 저주를 당하심으로 예수님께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불칼이 제해졌고 그 예수의 죽으심은 또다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룹으로 그려진 휘장, 또다시 말 우리의 죄 문제 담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력을 얻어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생명나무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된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성령을 의지해서 생명의 씨를 우리는 품고 있기 때문에 또 다시 뭇 생명들에게 생명의 씨를 나눠줘야 할 이제 책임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7월 첫 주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누군가에게는 분명 생명의 씨를 전달해 줘야 할 그 가치와 책임을 다하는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